군호응대입니다. 양군의 참하가 서로 군호를 묻고 답하여 상대 교대군의 신원을 확인하게 됩니다.
Chamha, the vice commanders of each side are confirming their codes to identify.
两军的参下通过互问互答应对口令，以此确认换岗军的身份。
両軍のチャムハが暗号で相手の身元を確認します。
지금 덕수궁 안에서 왕궁 수문장 교대식을 감독 감찰하기 위하여 두 명의 관리인 주서와 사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The two officials, Chuseo and Sayak, just arrived from the palace to supervise the ceremony.
为了监督王宫守门将换岗仪式，两个官吏助书和司药从德寿宫里面走出宫门。
主祖と祖薬、ふたりの官吏は交代儀式を監督するため徳寿宮より登場しました。
군호응대에 이어서 다음은 참하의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참하의식이란 관속들이 상관에게 나아가 권면일을 가르칩니다. 특히 군용무사들의 경우 무기나 군복의 제멸 상태를 확인하는 일까지 참하의식에 활용하였습니다.
Next, a salutation ceremony will take place following the password identification. The salutation ceremony, meaning offering greetings to superiors, often served as an occasion to inspect arms and military uniforms.
暗号确认结束后，将进行参谒仪式。参谒仪式是指向上级行礼，也会检查武器或军装。
軍号応対に続きまして、参謁儀式を行います。参謁儀式とは、上官に挨拶することを意味し、武器や軍服の点検も行われました。
이곳 덕수궁 수문군은 궁궐 호위의 최종 보루로 국왕의 안전과 종묘사직을 보호하는 막중한 임무를 수행하는 곳이다. 그러므로 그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길 바란다.
근무수문장이 새로 부임한 신임 수문장에게 임무를 간단하게 설명하고 수문군 구성과 방위 내용 및 기본 무장 상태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수문장과 수문군의 임무에 대한 설명을 모두 전달받은 후 신임, 신임 수문장은 해당 부대로 들어가겠습니다.
The chief gatekeeper on duty explains duty, how the unit of gatekeepers is composed, and their armament to the new chief gatekeeper on duty.
现任守门将向新任守门将介绍职责、守门军的构成及武装状态。
勤務するスムンジャンが赴任するスムンジャンに任務、スムン軍の構成、武装状態を説明します。
새로 덕수궁 수문장으로 부임한 김한양이다. 궁궐 호위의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았으니 수문군들과 함께 목숨을 걸고 이곳 덕수궁 정문을 수비할 것이다. 곧 초엄의식이 있을 터이니 부대원들은 복장과 무기를 다시 한번 점검하길 바란다.
철곡부대로 이동한 신임 수문장이 수문군들에게 간단한 본인 소개와 함께 수문군의 막중한 임무를 상기시키고 복장과 무기 갖춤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The new chief gatekeeper inspects arms and military uniforms of gatekeepers and introduces himself.
新任守门将进行自我介绍，并检查守门军的武器和军装。
赴任するスムンジャンが自己紹介をして。